안녕하세요. 이번 47기 신입생 여러분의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저는 아두이노를 중점으로 다루고 있는 공학 동아리 델타의 기장인 20913 하성훈입니다. 2022년 델타에서는 주로 자유실습과 개인, 단체 프로젝트 위주의 활동을 진행할 것이며 그 외에 진로나 관심 주제, 요즘 떠오르고 있는 신공학 기술 등에 대해서 조원들끼리 토의하고 발표하는 활동도 진행할 예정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2021년 작년의 활동 내역을 담은 PPT를 보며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자유실습입니다. 델타에 들어온 학생들은 아두이노를 매체해서 가볍게 접하기만 한 학생부터 꽤 잘 다루는 학생까지 다양합니다. 그래서 먼저 각 조원들의 실력도 파악하고 하고 싶은 것들을 자유롭고 가볍게 해보며 흥미를 유발하는 시간을 가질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개인 프로젝트입니다. 자유실습을 통해 아두이노를 모르던 학생은 어느 정도 감을 잡았을 것이고 아두이노와 친숙했던 학생들도 서로 토의해가며 모르는 점을 배웠을 것입니다. 그런 활동들을 토대로 이제 자신이 처음부터 끝까지 모두 도맡아는 개인 프로젝트를 진행할 것입니다. 자신의 진로와 연관되어 있는 주제이든 자기가 흥미가 있는 주제이든 자유롭게 선정하고 진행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겠습니다. 물론 진행 도중 도움이 필요하다면 주변 친구들이나 선배들의 조언을 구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자기가 잘 몰랐던 분야의 다양한 종류의 공학도 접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단체 프로젝트입니다. 몇 가지의 주제를 토의를 통해 정한 뒤 그 주제를 하고 싶은 부원들끼리 모여 하나의 복잡한 프로젝트를 완성해낼 것이 목표입니다. 이 단체 프로젝트는 어느 정도 살을 덧붙여 대중성을 곁들여 학예대 부스를 운영할 때 사용할 것입니다. 또한 추가적으로 이렇게 진로와 공학에 관련된 프레젠테이션, 토의 등도 진행할 것이고 또 부원들의 요청이 추후에 있다면 유동적으로 동아리 일정을 변경해 다른 활동들도 추가할 예정입니다. 혹시 공학을 좋아하시나요? 그렇다면 델타로 오세요.